찰리, 전 보수적이에요. 하지만 요즘 백인 남성 혐오 같은 말이 너무 많고 그 반대편에선 또 백인 우월주의가 커지고 있어요. 이게 도대체 누가 피해자고 누가 가해자인지도 모르겠어요.
좋은 질문이야. 사람들이 정체성을 피부색에 두는 순간 세상은 분열돼. 그건 하나님이 만든 질서가 아니야. 성경은 말씀하고 계셔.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하지만 세상은 늘 말해요. 너의 권리, 너의 인종, 너의 집단을 지켜라. 그게 틀린 건가요?
권리를 지키는 건 필요하지만 증오로 권리를 지키려는 순간 진리는 사라져. 우리의 정체성은 인종이나 계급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에서 오는 거야.
그럼 이 모든 분열을 멈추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답은 하나야. 사람을 분류하는 걸 멈추고 사람을 사랑하기 시작하는 것. 그게 복음의 시작이야. 우린 서로 다른 피부색, 다른 배경 속에서 태어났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같은 피로 구원받은 존재야. 예수님이 흘리신 그 한 피가 모든 벽을 무너뜨렸지. 세상은 피부로 싸우지만 하나님은 마음을 보셔. 증오가 아니라 사랑이, 인종이 아니라 믿음이 세상을 다시 하나로 묶는다. 인종보다 믿음이 먼저임을 명심해.